최근 소셜미디어를 통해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빠르게 퍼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지난 세계 여성의 날, 진천군 여성협회가 주최한 특별한 행사에서 일어난 사건을 중심으로 전해졌습니다. 행사에 초대된 가수 빈예서과 그녀의 어머니는 참석자들에게 노래와 감사를 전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예정이었습니다. 특히 이 행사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여성들과 미혼모들에게 선물을 나누며 희망을 전하는 자리였기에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빈예서은 이 자리에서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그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이들을 위해 특별한 무대를 선보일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행사 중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한 여성 참가자가 주최 측에 자신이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며 발언 기회를 요청한 것입니다. 그녀는 오십 대 후반의 여성으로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 자녀들을 부양하기 위해 쓰레기를 주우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특히 딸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며 빈예서과 행사 참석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딸은 빈예서의 열렬한 팬이자 트로트 음악에 대한 큰 애정을 품고 있었고 언젠가는 빈예서처럼 무대에 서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딸의 꿈을 이루기 위해 빈예서의 더 큰 영감과 동기를 주기를 바란다며 눈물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빈예서과 그녀의 어머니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딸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가는 어머니의 고백은 단순한 사연을 넘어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딸이 음악을 통해 희망을 품고 있다는 사실은 빈예서에게도 깊은 책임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빈예서과 그녀의 어머니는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빈예서은 어머니와 함께 딸이 트로트 음악을 배울 수 있도록 수업료 전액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곧 그녀들을 직접 찾아가 생활과 꿈을 돕기 위해 추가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빈예서의 이러한 약속과 진심 어린 배려는 행사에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날 빈예서과 어머니가 보여준 친절은 단순히 한 가족에게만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행사에 참석한 다른 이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으며 빈예서의 팬들에게는 진정한 연대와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자신의 영향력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빈예서과 그녀의 어머니는 약속대로 여성의 딸을 찾아가 그녀의 교육과 미래를 위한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도움은 한 가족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이 이야기를 접한 사람들에게도 따뜻한 영감을 전했습니다. 빈예서의 행동은 단순히 유명세를 가진 가수의 선행을 넘어서 인간적인 진정성과 사회적 책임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습니다. 그녀가 전한 진심과 연대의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었고, 그녀의 팬들은 그녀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심으로 사람들을 돕는 따뜻한 사람임을 다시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